안녕하세요. 4개월차 육아맘 블로거씨입니다. 가방은 평소에도 자주 들고 다니긴 하는데 육아하면서는 아, 이거 진짜 제대로 된 가방 하나는 꼭 필요하겠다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오늘은 국민 기저귀 가방이라고 불리는 뚜아모아 두리클래식백 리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쓰고 있는 건 참고로 와디즈에서 펀딩 중인 신제품이고요. 언박싱 해보니까 상당히 고급스럽더라고요. 패키지도 깔끔하고 선인장 가죽 질감이 묵직한데 또 무겁지 않은 탄탄함까지 가지고 있어서 요거 포장도 너무 예쁘니까 출산 선물용으로도 아주 좋을 것 같더라고요. 색상은 브라운이랑 블랙 두 가지인데요. 저는 평소에 입는 옷 스타일을 생각해서 블랙으로 골라봤고요. 바닥에는 이렇게 금장찐이 있어서 그냥 편하게 세워줄 수도 있는 게 아주 좋았습니다. 그리고 국내 생산 원단이라서 퀄리티가 확실히 좋습니다. 어느 정도 생활방수도 돼서 관리가 진짜 편했어요. 요거는 제가 원래 쓰던 기저귀 가방이었는데요. 사실 그냥 에코백에 가까워서 이게 통짜로 되어 있다 보니까 물건 찾기가 너무 힘들었거든요. 근데 이 두리 클래식백은 보시다시피 수납 공간이 진짜 너무너무 잘 되어 있어요. 아기 응가했을 때 급하게 물티슈 쏙 꺼낼 수 있도록 포켓이 따로 있고요. 그리고 분유나 음료 넣을 수 있는 보냉 포켓도 탈착형으로 있어서 진짜 편리했어요. 이게 사이즈가 다양한 포켓이 안쪽에 있기 때문에 기저귀부터 젖병, 소독 티슈, 보온병, 간식, 장난감, 담요까지 종류별로 정리해서 넣을 수 있는 게 너무 편하고요. 이너백도 따로 있기 때문에 물건이 한쪽으로 쏠리거나 이러지 않도록 이렇게 쏙쏙 꺼낼 수 있게 아주 편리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번에 부산 여행 갈 때 이 가방을 너무너무 유용하게 썼고요. 제가 maximalist라서 짐이 진짜 많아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핸드폰부터 제 화장품, 그리고 아기 기저귀, 젖병, 장난감, 손풍기, 옷도 넣고 모자도 넣고 물티슈도 넣고 쪽쪽이랑 젖꼭지, 일회용 지퍼백까지 싹 다 넣었는데도 짐승 같은 수납력으로 이게 다 들어가더라고요. 물건을 이렇게나 많이 넣었는데도 각 유지하고 있는 것도 진짜 대박이에요. 이게 확실히 made in Korea 제품이라서 퀄리티가 만져보면 고급스러운 게 진짜 짱짱합니다. 물티슈도 이렇게 꺼내 쓸 수 있고요. 짐이 많아서 유모차에 이렇게 고리 연결해서 들고 다니면 엄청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어요. 스트랩이 튼튼하고 길이 조절도 잘 되기 때문에 유모차에 걸거나 그냥 어깨에 이렇게 툭 매서 들고 다니기도 좋아요. 부산 도착해서는 거의 진짜 하루 종일 이 가방만 들었고요. 방수 소재라서 이게 습기나 물기에도 걱정이 전혀 없었어요. 손잡이랑 어깨끈이 넓고 또 말랑말랑 부드러워서 메고 다닐 때도 아프지 않았던 게 좋았습니다. 부산 여행 끝나고 나서도 거의 요즘은 매일 이 가방만 들고 다니고 있어요. 외출할 때마다 기저귀 가방 들고 다니는데 이게 데일리 백으로도 좋고 또 엄마 가방으로도 아주 찰떡이에요. 와디즈에서 지금 펀딩으로 구매하면 그 아까 봤던 유모차 고리까지 증정하는 이벤트가 있거든요. 23일까지 펀딩하고 있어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고급스러운 이 육아 가방, 기저귀 가방 찾고 있는 분들은 여러 가지 비교해보지 마시고 그냥 유목민 되지 마시고 요거 하나로 정착하시면 하나 두고 오래오래 잘 쓰실 거예요. 디자인도 예쁘고 실용성이 진짜 넘사벽인 뚜아모아 두리클래식백, 이번에 펀딩 특가로 꼭 만나보시기 바랄게요.